스위스의 중심부에 위치한 리기산은 그 아름다움으로 인해 많은 사랑을 받아 산들의 여왕이라고 불립니다. 게다가 스위스 패스가 있다면 무료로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으로 인해 사람들이 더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실제 가보니 악마의 산 필라투스와는 대조적으로 산세가 부드러워 모든 것을 포용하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리기산을 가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비츠나우에서 리기산까지 빨간색 열차 타기, 골다우에서 리기산까지 파란색 열차 타기, 베기스에서 칼트바트까지 케이블카를 타고 가서 그곳에서 리기산까지 빨간색 열차 타기. 저희는 3번으로 올라가 1번 방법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비츠나우에서 베기스까지는 유람선을 타고 차를 회수했습니다. 필라투스 산악열차가 48도라는 최고의 경사도를 자랑한다면 리기산 철도는 유럽 최초의 산악열차임을 자랑합니다. 1871년 5월 21일에 개통된 톱니바퀴 열차인데 이 당시 우리나라는 신미양요를 겪으며 개화와 쇄국의 갈림길에 있었으니 비교해보면 엄청난 기술력이 발전해 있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럽의 산 정상에는 십자가가 세워져 있는데 리기산 정상에 웬 정상석이? 리기산이 중국의 아미산과 비슷하다고 해서 양국이 우호관계를 맺고 그 기념으로 세웠다고 합니다.
4.5인가 보네.
리기산에서 내려와 저희가 간 다음 행선지는 슈토스입니다. 저희가 스위스를 여행하고 있을 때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건나블리의 스위스 여행편이 방영되었는데 처음 들어보는 마을이기도 하고 이왕 스위스에 왔으니 일단 고! 라는 마음으로 해발 1300m의 알프스 평원에 자리 잡은 슈토스로 향합니다. 오전에 리기산을 다녀왔고 오후에는 루체른 시가지를 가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여의치 않아 슈토스의 매력인 릿지 하이킹은 하지 못했고 다람쥐통 모양의 신기한 푸니쿨라를 타고 잠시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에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슈토스 푸니쿨라 역시 스위스 패스가 있다면 무료이니까 시간 여유가 되신다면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지상낙원 슈토스 구경을 마치고 드디어 산이 아닌 다운타운 관광을 하러 갑니다. 루체른 시내에 차를 주차하고 가장 먼저 빈사의 사자상이 있는 빙하공원에 갔는데 작은 연못 위 바위 절벽에 고통스러운 모습으로 죽어가는 사자 조각상이 있습니다. 국토의 많은 부분이 산악지대인 스위스는 농경지가 적고 지하자원마저 없는 가난한 나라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은 다른 나라 부대에 용병으로 지원해 돈을 벌어야 했고 1792년 프랑스 대혁명 때 끝까지 남아 루이 16세와 그 왕가를 지키다 전사한 786명의 스위스 용병들을 기리기 위해 이 사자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자신의 나라 왕도 아닌 다른 나라 왕을 위해 그렇게 죽어간 이유가 후세들에게 그 용병 자리를 물려주기 위함이었다고 하니까 전쟁은 끝났지만 어쨌든 후손들에게 멋진 관광유산은 남겨준 셈인 것 같습니다.
빈사의 사자상을 보며 잠시 경건한 느낌을 가져보고 다음 행선지로 이동하던 중 저 멀리 첨탑이 눈에 띄어 잠깐 가봤는데요. 후기 르네상스 양식으로 뾰족한 두 개의 첨탑을 가진 성 레오데가르 성당입니다. 호프 교회라고도 불리는 이 성당 안에는 스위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색을 내는 파이프 오르간이 있다고 하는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문이 닫혀 있어 들어가 보지는 못하고 성당 앞에서 펼쳐지는 루체른 시내를 한눈에 담아보고 다시 이동합니다. 루체른 사이를 흐르는 로이스강에는 14세기에 지어진 목조다리 카펠교가 있습니다. 1333년에 축조된 총 길이 204m의 이 다리는 유럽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긴 다리로 특이하게 지붕이 있으며 천장에는 그림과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 중간에 있는 팔각형 석조 건물은 물의 탑이라고 불리며 도시를 방어하는 역할을 했는데 현재는 시계나 기념품 등을 파는 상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카펠교 감상을 끝으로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스팟으로 갑니다. 카펠교 바로 옆에 라트하우스 스테크 다리를 건너 쪽으로 가면 시계탑이 멋있는 루체른 시청사가 나오고 시청사 위 언덕에 우리나라의 한양도성과 같은 무제크 성벽이 있습니다. 1386년 구축 당시에는 루체른 전체를 둘러싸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 일부인 900m만이 9개의 탑과 함께 남아 있습니다. 그중 31m 높이의 지트 탑의 시계는 이 시계의 숫자판이 매우 커서 멀리서도 볼 수 있었고 그런 이유로 시청에 있는 시계보다 1분 먼저 종이 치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